공천 과정에서의 투명성을 보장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촉진시키는 이러한 제도적 장치들은 정당을 더 민주화시키고 권력을 국민들에게 돌려주는 조치임에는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남은 문제들이 있겠죠. 안녕하십니까. 사수다 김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야가 다가오는 총선 개혁에 칼을 빼들었다. A정당의 비상대책위원회는 일반 국민이 참여하는 개방형 국민 경선제도를 뼈대로 현역 의원의 이십오 퍼센트를 공천에서 배제하겠다고 밝혀 정치권에서 논란이 일었다. B정당도 국민참여 경선제를 도입하고 지역구의 십오 퍼센트 이상을 여성에게 공천하기로 하는 등 정치권에서는 공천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다. 이 정치권의 공천개혁 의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려 이천십이 년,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전 A정당, 국민의힘의 전신인 한나라당, B정당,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인 민주통합당에서 내세운 공천개혁의 방향입니다. 이 전략공천의 제도 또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기도 하고 이처럼 십 년간의 충분한 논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바로 잡혀지지 않는 이유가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략공천은 선거의 경쟁력을 제고하고 단 한 석이라도 늘리고자 하는 고도의 정치 전략의 영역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각 정당의 최고위원회나 공천심사위원회 또 공천관리위원회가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A 시의원님께 이 비리공천 의혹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의원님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바로 잡아주시기를 말씀드리고 그런 것이 제가 되지 않았을 때 고민했던 이유도 위와 같은 생각을 충분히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공천제도 혁신의 문제가 십 년 전과 마찬가지로 바로 지금 정치권의 태풍으로 몰아치고 있는 이때 한석의 후보 자리라도 구태의연한 밀실공천으로 결정되었다고 하는 날에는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패착이 될 것이 자명합니다. 따라서 천승아 당선인의 여성과 청년들의 투표율 독려를 위한 공천이었다 할지언정 최소한 이 전략공천의 과정이 투명하게 시민들에게 공개되어야만 합니다. 김현아 당협위원장께서 밝힌 천승아 당선인의 공천 이유는 공천 시기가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비례대표 일 번에 공천할 인재가 없었고 당시에 비례대표에 지원하는 사람이 천승아밖에 없었기 때문에 천승아 당선인을 공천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비례대표 일 번, 이 번, 삼 번이 모두가 여성으로 나온 상황에서 어떻게 여성 인재가 없었다고 주장하시는 건지 조금 아이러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번 비례대표 공천과 같은 문제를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는 당원 혹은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만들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각 정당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이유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각 정당에서는 부패하거나 여러 가지 위법 사항들이 발생하거나 그러한 전력이 있거나 의정활동에 성실하지 못하였거나 의원으로서 자질적인 문제가 있었던 정치인들을 공천 과정에서 배제할 수 있는 기준 또한 마련해야 할 것이 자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발 제대로 된 사람들이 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날이 오기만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이 선거제도가, 공천제도가 십 년 전보다도 못한 것만 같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